나는 내가 받았던 아픔과 불행을 따라하세요. 나는 내가 받았던 아픔과 불행을 내 자녀들에게 넘기지 않겠다. 내가 겪었던 모든 비극은 오늘 나로부터 멈춘다. 나는 내 자녀들에게 좋은 엄마 아빠가 되며 내가 받지 못한 모든 사랑과 좋은 환경을 내 자녀들에게 넘겨줄 것을 다짐한다. 나는 성실함으로 감사함으로 또한 용서하는 마음으로 밝은 미래를 선택할 것이다. 성실함으로 감사함으로 또한 용서하는 마음으로 밝은 미래를 선택할 것입니다. 여러분 선포하는 대로 될 것이에요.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